맛있어서 잘 찾아왔네.
여기 무슨
여름에 콩국수 먹고 싶다며. 어?
아니 여기는 콩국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니 내가 야, 오늘 좀 내 안 멋있나?
아, 네.
이 여름에 더운데 어? 좀 멋있나? 근데 살도, 살도 좀 빠진 거 안 같나?
어, 어, 어 진짜 배가
한번 봐봐라. 음, 물론 배를 좀 땡기긴 땡겼는데 뭐라 뭐 까자를 끊었다.
와, 배가 홀쭉하게 들어갔는데요?
사탕 까자 끊었다. 콩국수 가길래 내가 사실 있잖아, 이 집이 나도 이야기만 들었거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집 이야기를 하는 거라. 어, 대구에서도 있잖아, 아주 소문이 난 집이고, 그리고 내가 아주 신뢰가 깊은 이 콩국수는 어르신들 입맛을 잡아야. 그래서 대부분 다 어르신들 있잖아, 다 이 집을 이야기하는 거라. 원래는요, 줄 서가 뭐, 야, 줄, 주말에는 줄 서려고 하면 줄 쫙 번호표 받는 거 알지? 번호표 받아 모여야 된다. 번호표 받아가. 그래, 오늘 얘는 콩국수에 그 어른이 가대. 그 집 콩국수 먹으면 다른 집 콩국수 못 먹는다 이카더라 진짜. 야, 다 왔다. 이 집이다, 이 집. 어?
어이구.
야, 브레이크, 브레이크 타임인데 일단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 어. 예, 고마워요 진짜. 아니요, 진짜 너무 고마워요. 사장님이 팬이라서 승낙. 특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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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는 우리 아줌마들 미안해요. 괜히 좀 시시게 하는데요. 한 걸음만 제가 버떡 찍고 갈게요. 예. 아, 미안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줌마들이 아무도 없이 조용하게 쉬어야 되는데 이래 또 시끄럽게 해서 뭐.
콩국수 좋아하십니까?
콩국수는 어. 야, 사실 있잖아, 이거 처음이거든.
이 집이에요?
어, 이야기만 들었거든. 그런데 이야기를 듣다 보면 지금 뭐 여름철에 대구에서도 유명하지만 외지에서 오는 분들이 이 콩국수를 꼭 먹어야 된다 안 가나. 그래갖고 안 그런데 앞, 앞산에, 앞산 근처에 있는 어른들이, 어르신들 여름에 그냥 갖다 냉면 드시고 성보 가야 될까 해가 성보 하면서 어디요? 이러니까 성보를 가라는 거라.
콩국수 설탕 넣으세요? 소금 넣으세요?
아니 아니 나는 소금, 소금을 조금 넣고. 근데 소금을 지금 넣으면 안 되는 게, 소문이 이 정도 났는 집은 일단 그 콩 갈았는 육수 있지. 사장님, 사장님 콩국수는 설탕을 태워야 돼요, 소금을 태워야 돼요?
근데 뭔가 좀 이렇게 기대가 되는데 워낙 이 집 이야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고, 예, 맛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콩은 매일 두 소씩, 한, 지금 한소 삶은 것도 한 소 삶아야 돼요. 두 삶아갖고, 씻어갖고, 이거 이제 냉장고에 차게 해갖고, 그 다음에 챙겨가 믹싱해가 갈아, 갈아주면 돼요.
네.
이게 국산콩이에요.
아, 국산콩이에요?
예, 영주에서 오는 거. 하루에 보통 한, 여름 되면 한 사백 명 정도, 삼백 명 넘어요. 소문 듣고 다 오니까.
아, 콩을 삶아갖고 즉석에서 금방 갈아주고 고추도 그 모닝 고추 파는 거 최고로. 예, 즉석에서 바로 삶아 갈아주는 데가 없거든요. 손님 주문 받으면 동시에 같이 갈아갖고 삶아는 콩을.
야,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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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대한민국 대구의 일 등 옵, 야, 고맙습니다. 야, 소고기 고명 위에 거는, 야, 야, 일단 국물이, 국물이, 아니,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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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물이 위에, 콩물이 이래 되노? 야, 국물이, 콩물이 장난이 아니네. 이 콩물 때문에 사람들이 오네.
아, 네, 그렇죠.
야, 아이?
나는 채소가, 채소가게 아저씨.
그리고 이 콩, 콩물이, 어?
큰 거 말고 요 쪼매난
야, 잠깐만요. 국물, 국물, 국물 무치가, 응? 일단
근데 콩보다 냉이 낫더라.
소금을 넣어놨더니 국물이,
아, 시원해. 그 고추만 시원.
국물이, 국물로 가쁘네. 어, 국물이 뭐 이렇노? 국물이. 야, 나는, 난 촌에, 촌에 생기면 콩국수는 일주일에 여름철에는 한 번 먹거든. 야, 근데 이 콩, 콩물이, 콩물이야.
땀이 안 나니까 근데 있잖아. 이거 희한하게 잘 또.
야, 이 콩물이 장난이 아니네. 면은 어차피 이 면은 뭐 잘, 잘 삶는 분들 많지만,
어, 좋아. 우리가 왜 땀이 안 나요? 여자분들 거의 다 땀이 안 나요.
아, 이게 콩이, 콩물이 있잖아. 무슨
세 시 반 뒤에 기다리시면 되는데. 아무튼 세 시 반까지.
깍두기도 새콤달콤이네, 깍두기가.
응. 이게 스몰 면이래. 미동은 안 돼. 잘 들어가. 이건 뜨거워 또. 이번에도 이거였잖아.
니 콩국수를 한 번도 안 먹었다고. 니 두유 못 먹나?
예.
나도 두유를 잘 못 먹거든. 그런데 콩국수는 콩을 직접 이래 잘 갈았는 거는 속에 아무 탈이 없다.
블루가 백 개.
이 맛있는 걸 니 못 먹고 살았나? 아, 이만 여름에.
백 개에 이거는 이백 개에. 이백 개에 만 삼천 원. 근데
여러분, 면은 면입니다. 그냥 면. 그냥 잘 삶은 면. 그런데 이 콩물하고 섞였을 때 요거는 매운 청양고추거든요. 콩국수는 매운 청양고추하고 뭐야.
세 시 반.
이건 면튀기가 안 된다. 뻑뻑해가. 야. 어, 아. 아.
고추도 제일 맛있는 건 모닝 고추 하는 겁니다. 모닝 고추.
고추도 이거 모닝 고추 강양카나 입이 막
미랑이 오던지 모닝 고추 하는 건데 맛있어요. 있나? 보자.
없다 이제. 야, 참.
있을 때 두 개 사. 아예 두 개.
이거는 면찌기가 안 된다, 뻑뻑해서. 요런
만 육천 얼마. 만 오천 얼마. 만 오천 얼마. 그래, 만 오천 팔백 원.
고추가 맛있네. 위에 게 점점 점점 내려오니까 끊지를 못하겠다. 이런 거 만났네.
국물 <laughs> 맛있어서. 자, 이건 아까워서 진짜 이건 아까워서 진짜 이거는 이래 무죠. 이래 무 드려야 된다 이건. 아, 근데 이 진짜 콩국수를 이래 이렇게 진짜로 아니 정성스러워 먹는 건 처음이다. 야, 진짜 여러분들 대구 이 대구 외의 지역에 살고 계시는 분들 대구 들어오시면요, 대구 덥다 하잖아요. 덥다 하니까 요 와서 이거 한 그릇 먹으면 시원합니다, 여러분. 이야. 아니 그러면은 우리 아줌마는 콩은 어디서 가져와요?
네. 콩은 영양소 갖고 옵니다.
영양.
예.
아, 멋지네. 고춧가루는
고춧가루는 전부 다 영양 수비 고추.
영양수비.
예.
내가 그거 잘 알아요.
예, 수비. 그 골짜기고 그 지대가 높잖아요.
얼마나 그 그렇, 그렇지요.
그래요. 고춧가루 자체가 달짝지근하면서 매콤해요.
그리고 아줌마 근데 어쨌거나 뭐 그 재료 자체가 조금 조금 비싼 데네요.
그래서 예, 비싼 만큼 또 손님들인데 쓰면 좋잖아요. 같은 값이면 좋은 재료를 해갖고 맛있게 했으면 손님도 저도 뿌듯하고 손님도 맛있게 먹고 가니까.
그리고 아줌마 돈도 많이 벌었을 텐데 옷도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네요.
예.
반지도 좀 굵은, 굵은 것도 아니고.
아이고, 검소하게 살아야죠. 검소하게 살고 내보다 없는 사람은 밥 한 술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해야지.
이 말씀이 우리 아침에는 <laughs> 근데 가격도 좀 더 올려야 될, 될 낀데
예, 그런데 요즘 전부 다 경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딴 집에 다 올라가고 나면 그때 올려요.
아, 아줌마 아줌마 복 받겠어요. 진짜 참말로. 아이고 참말로 진짜.
왜냐하면 나도 이렇게 어렵게 자라왔고 이렇기 때문에 같은 값이면 사람들 있는데 되돌면 적당 가격 주고 딴 집이 다 올라가고 난데 심사숙고 끝에 가, 가격을 올리는 거예요.
아이고 참말로. 어쨌거나 아줌마 참 대단하시요. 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응? 야, 다 왔다. 이 집이다, 이 집. 어?